서른두 번째, 벼슬하지 않는 것은 의가 아니다. 자로가 공자를 모시고 가다 뒤에 처졌는데 지팡이에 대바구니를 매달아 어깨에 맨 노인을 만났다. 자로가 물었다. 제 스승님을 보지 못했습니까? 노인이 말했다. 사지를 놀려 일하지도 않고 오곡도 분별하지 못하는데 누구를 스승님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말하고는 노인은 지팡이를 땅에 꽂고 김을 메었다. 자로는 두 손을 모으고 공손하게 서 있었다. 노인은 자로를 머물게 하고 닭을 잡고 기장밥을 지어 대접하고 두 아들을 인사시켰다. 다음 날 자로가 떠나와서 공자에게 이 사실을 말했다. 공자가 말했다. 은자로구나. 공자가 자로에게 그 노인을 다시 찾아가게 했다. 가보니 그는 떠나고 없었다. 자로가 말했다. 나라에 벼슬하지 않는 것은 의로운 일이 아니다. 장유의 예절을 없앨 수 없는데 하물며 군주와 신하의 의리를 어찌 없앨 수 있겠는가. 이는 자신을 깨끗이 하기 위해 큰 윤리를 어지럽히는 것이다. 군자가 벼슬을 하는 것은 그런 의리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다. 다만 스승님은 그 올바른 도리가 행해지지 않으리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 대바구니를 맨 노인은 공자를 사지를 놀려 일하지도 않고 오곡도 분별하지 못한다라고 비웃으면서 공자의 제자를 정성껏 대접했다. 그 후 자로의 평가는 다소 납득하기 어렵다. 그는 은자에 대해 벼슬을 하지 않는 것은 의로운 행동이 아니라고 말하며 큰 윤리를 어지럽히는 것이라고 단정 지어 버린다. 나는 논어에 나오는 이런 은자들을 무척 좋아한다. 무엇에도 구애받지 않는 이들의 소탈함은 자칫 엄숙해지기 쉬운 논어의 인간적인 장면들을 연출한다. 공자를 향해 안 될 줄 알면서도 그 일을 한다며 탄식했던 문지기, 세상을 건지기 위해 세상을 주유하는 공자를 조롱한 삼태기를 맨 사람, 지나간 일은 간할 수 없고 다가올 일은 오히려 따를 수 있다고 외쳤던 초나라의 미치광이, 천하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도히 흘러가는데 누가 이를 고칠 수 있겠소라고 했던 장저와 걸릭이 모두 그렇다. 여기에서 사지도 움직이지 않고 오곡도 분별하지 못한다라며 공자를 말하던 대바구니 노인의 이야기도 얼핏 미소를 짓게 만드는 에피소드이다. 혈기방장한 자로와 달리 나의 도가 행해지지 않으면 뗏목을 타고 바다로 나가리라. 바람을 쐬고 노래를 읊조리다가 돌아오겠다라는 태도를 지녔던 공자는 이런 은자들을 경솔하게 보지 않았다.
논어 미자에는 역사상 유명한 일곱 명의 은자, 백이, 숙제, 우중, 이일, 주장, 유하예, 소련에 대한 공자의 총평을 담고 있다. 그 뜻을 굽히지 않고 그 몸을 욕되게 하지 않는 사람은 백이와 숙제일 것이다. 유하예와 소련은 뜻을 굽히고 몸을 욕되게 하였다. 하지만 말이나 행동이 이치에 맞았으니 그뿐이다. 우중과 이일은 은거하면서 말을 함부로 했으니 몸이 깨끗하고 벼슬을 하지 않는 것도 이치에 맞았다. 나는 이와 달라서 반드시 그래야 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는 안 될 것도 없다. 공자의 이 말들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백이와 숙제는 최고의 모범이다. 우중과 이일은 몸을 숨기고 은둔하기를 잘하였다. 유하예와 소련은 언행이 적절했으므로 좋은 본보기이다. 내가 그들과 다른 것은 벼슬을 할 수도 있고 벼슬을 하지 않을 수도 있으며 그로 인해 나의 처심을 바뀌지는 않을 것이다. 챔무는 이 부분을 마치 봉황이 날개를 활짝 펴고 바람 속을 날아가면서 부패한 세상을 내려다보는 것과 같다고 평했다. 공자와 다른 은자들이 유일하게 다른 점은 공자는 벼슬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 열심히 자신의 도를 실천하려 했다는 점이다. 자로의 말이 비현실적이라면 맹자의 현학적인 태도도 결코 이에 못지않다. 맹자 등문공하에 보면 이런 대화가 나온다. 주수가 물었다. 옛날에 군자는 벼슬을 했습니까? 맹자가 대답했다. 했다. 전해 내려오는 글에 의하면 공자는 석 달 동안 모실 군주가 없으면 황망히 여기어 국경을 나갈 때 반드시 예물을 싣고 갔다고 하였고, 공명은 옛사람들은 석 달 동안 모실 군주가 없는 사람을 위문했다라고 말했다. 이 말은 공자가 석 달 동안 모실 군주가 없으면 애태우며 초조해했고 새로운 곳으로 갈 때는 늘 군주에게 바칠 예물을 가지고 갔다는 의미다. 맹자의 눈에 비친 공자는 은자를 존중하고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는 인물이자 벼슬길에 나가고 싶어 애태우는 인물이었다. 석 달 동안 군주가 없으면 황망해 했다는 맹자의 말이 다소 듣기가 거북하다. 앞서서 나는 유가사상이 통치자에게 기대려 한 것은 치명적인 잘못이며 이로 인해 형성된 정교일치의 틀은 통치자를 망친 것은 차치하고서라도 유가사상 자체도 망쳤다고 말했다. 공자 이후에 유가는 안타깝게도 자신의 윤리 가치와 종교적 가치를 팔아넘기게 될 이 길을 선택하고 말았다.
만약 통치자가 유가에게 좋은 선택도 아니고 심지어 현실적인 선택도 아니었다면 무엇이 좋은 선택이었을까? 대답은 아주 단, 간단하다. 상인이다. 역사적으로 유일하게 권력과 맞섰던 것이 바로 자본이다. 프로테스탄트가 독립하여 건전한 현대사회의 삼 대 기둥 가운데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신흥 자본계급과 동맹을 맺는 과정을 통해서였다. 하지만 유가사상은 다른 길을 걷고자 했더라도 그 이외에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위잉스도 자신의 저서 지식인과 중국 문화 이천이 년 개정판 서문에서 이 점을 강조하고 있다. 그는 송원 명대 이래의 변천 과정을 살펴보았을 때 많은 지식인들이 상인 출신이었다는 사실에 주목했다. 또한 이들 대다수가 송명대의 이학으로부터 영향을 받기는 했지만 명대의 지식인들은 송대의 지식인들에 비해 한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었다는 점에 초점을 맞추었다. 이학자였던 주희와 육구연은 오로지 왕안석의 군주를 얻어 도를 행한다는 길을 좇았다. 그들은 황제 앞에서도 언행이 강직했으며 정치적 주체로 자처했다. 이는 천하를 자신의 소임으로 여기는 기개를 잘 보여준다. 주희는 그의 봉사와 주찰에서 황제에게 낡은 것을 폐하고 새로운 것을 확립하라고 거듭 주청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왕수인은 천오백육 년에 상소를 올려 용장으로 쫓겨난 것 이외에는 조정에 관련된 일을 상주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었다. 천오백이십일 년에 그는 간영불수라는 글에서 황제가 요와 순을 본받기를 바라는 마음을 적었는데 이는 송대의 선비 정신을 계승한 것으로 왕안석이나 주희의 사상과도 일치한다고 말할 수가 있다. 하지만 그 정도는 전 시대에 훨씬 못 미쳤다. 그해에 왕수인은 왕간과 처음으로 대면했는데 왕간은 기다렸다는 듯이 어떻게 요순과 같은 군주를 만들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화제로 삼았다. 왕수인은 곧바로 생각이 자신의 자리를 벗어나서는 안 된다고 말하며 정치에 관해 논하기를 거절했다. 왕간은 훗날 명철보신론이라는 글에서 학문도 백성들의 일상에서 필요한 도를 중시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 이는 왕수인과의 만남을 염두에 두고 한 말임이 분명하다. 이러한 비교를 통해서 우리는 송대의 왕안석, 주희, 육구연 등이 오매불망 꿈꾸었던 군주를 얻어 도를 행하고자 했던 바람이 명대의 왕수인과 그의 문하생들에 이르러서는 볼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다. 이런 변화 혹은 단절이 놀랍지 않은가? 중국 사상사, 중국 유학사를 읽으면서 내가 가장 감탄했던 인물은 바로 왕간이다. 그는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 알려지지도 않았고 조정에 뜻이 있지도 않았던 태주학파의 창시자이다.
염전에서 일했던 왕간이 일자무식의 일꾼에서 성공한 상인으로 변신하고 다시 왕수인의 문하생이 되었다가 마지막에는 스스로 한 학파의 창시자가 되기까지 그는 한 편의 소설 같은 인생을 살아온 인물이다. 평민이자 상인 출신의 사상가로서 그는 정당한 물질적 요구를 옹호하면서 개인의 이익이 보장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무엇보다 감탄스러운 것은 그의 저서 곳곳에서 현대의 자유와 평등, 박애 사상의 핵심을 엿볼 수가 있다는 점이다. 그는 명철보신론에서 몸이 본이고 천하가 말임을 재삼 강조한다. 본과 말은 본래 나뉠 수가 없다. 무릇 천하의 일은 반드시 먼저 본을 알아야 한다. 나는 사람들이 온갖 것을 내게 더하기를 원치 않는다. 이는 몸을 편히 하는 것이며 본을 세우는 것이다. 또한 나는 사람들에게 온갖 것을 더하기를 원치 않는다. 이는 사람을 편히 하는 것으로 천하를 편히 하는 것이며 말을 잃지 않는 것이다. 여기에서 사람들이 온갖 것을 내게 더하기를 원치 않는다라는 말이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소극적인 자유의 개념이다. 또한 그는 천하에 도가 있으면 도가 몸을 위해 죽어야 한다. 천하에 도가 없으면 몸이 도를 위해 죽어야 한다라고 말했다. 얼마나 명쾌한가. 저잣거리를 다니며 시정의 백성들을 대상으로 강연했던 왕간의 평민교육 방식은 후대의 평민교육 사상으로 이어졌다. 그에 관한 다음과 같은 기록이 전한다. 공자가 당시에 천하를 주유했듯이 이리저리 다니며 백성 교육에 힘쓰는 그에게 누군가가 마차를 만들어서 타고 다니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물었다. 그는 웃기만 할 뿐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다. 상대방은 그가 거절을 하지 않았으므로 마차를 만들어 주었다. 마차 위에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천하는 하나요 만물은 일체이다. 산속에 들어가서는 세상을 피할 것이나 시정을 지날 때에는 어리석음을 깨우칠 것이다. 성인의 도에 이르면 천지가 거스르지 않으며 칠양지하면 귀신도 헤아리지 못하노라. 천하의 모든 사람과 선을 이루기를 원하니 이것이 없다면 자랑하고 과시하게 되니 통하지 않을 것이라. 나를 아는 사람도 오직 이를 행할 것이요 나를 탓하는 사람도 오직 이를 행할 것이라. 이렇듯 독립적이고 걸출했던 인물이 중국 역사의 장구한 흐름 속에서 사라져 버렸다는 것이 안타까울 뿐이다.